안녕하세요, 정대식입니다. 어, 오늘은 해운대에 대우마리나 아파트가 있습니다. 어, 지금 재건축을 하려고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동의를 이제 받으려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지분이 쪼개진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를 과연 투자를 하게 되면 어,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내용에 대한 영상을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한 한 달 가까이 되는 기간 안에 대우마리나의 상가에 대해서 질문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 년 전에 어, 부산에서 몇 군데 안 되는 입지가 좋은 곳이고 투자의 메리트가 있는 곳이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좀 많이 했던 곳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말씀을 듣고 투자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 입지가 좀 괜찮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보고 설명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니까 어, 주관적인 생각이 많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때에 따라서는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어, 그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냥, 어, 영상을, 어, 듣지 마시고 빠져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보고 판단을 하는 근거가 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팩트에 근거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많은 내용이다 보니까 제법 시간이 좀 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제가 두서없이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일단 어떤 내용인지 좀 먼저 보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그림으로 좀 먼저 보여드리면 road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어, 대우마리나 아파트의 이제 일 차에 있는, 어, 상가동입니다. 상가동. 주택단지 안에 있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상가동. 상가동 안에 있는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입니다. 지하 일 층을, 어, 일 호실을 백이십삼 개로 지분을, 어, 증가시켰던 내용인데, 사실 그 저도 때에 따라서는 지분 쪼개기를 합니다. 어, 지분 쪼개기를 하는데, 이제 지분 쪼개기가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이거는 상대가 어떻게, 어, 적용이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뭐 틈새 시장으로서 봐가지고 판단만 잘하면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겁니다. 어, 일단 이, 그, 이 부분은 보니까 지하 일 층 상가를, 어, 일단 삼십오억에 매입을 한 것 같아요. 어, 삼십오억에 매입을 해서 전체적으로 만약에 이억 이천오백씩 해갖고 백이십삼 개를 만약에 판다 그러면 한 이백칠십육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한 이백삼십억 정도의 그 차익이 생깁니다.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분은 머리를 잘 쓰신 거죠. 어, 부럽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쨌든 이제 지금은 하나의 호실을 어, 전유부 분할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용도 변경은 아니고요, 전유부 분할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이제 분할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분할을 시키고 나면 이제 이것을 나중에 집합 건축물로 해서 구분 등기를 이제 하겠죠. 그래서 구분 등기가 될지 안 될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현재로는 이렇게 전유부를 분할을 해서 하나를 백이십삼 개로 이렇게 어, 증가가 되었습니다. 증가가 되다 보니까 이제 요 부분이 과연 마리나의 재건축에 미치는 영향이 어떨 건가요? 이렇게 나오겠죠. 만약에 한 사람 한 사람당 백이십삼 호를 가지고 왔던 그 한 사람당 입장에 봤을 때는 그 금액, 아까 이억 이천오백이라고 했습니다. 그 금액이 많고 적고는 제가 어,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각 사람마다 뭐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단지 그 위험을 안고 그만큼 수익을 얻어가야 되는 게 이제 투자의 기본이다 보니까 어 많은 위험을 안고 들어갔을 때는 많은 수익이 오도록 하는 게 이제 맞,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백이십삼 명이 어 과연 나중에 이제 상가의 소유자가 아파트까지 받을 수 있게 되면서 많은 대박을 어 낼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예기치 못한 결과가 나올 것인지 이 부분이 이제 관건이 되겠죠. 어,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이제 전유부 분할 형태로 이제 구청에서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전혀 뭐, 어, 불법적인 사항이 아니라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뭐 머리를 잘 쓴 거죠. 어, 만약에 이런 형태의 비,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사업을 잘 진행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시행하시는 분은 상당히 그 아이디어가 좋은 거죠. 지금 요 피디에프 파일은 제가 몇 차례나 받은 겁니다. 이거는 뭐 어차피 다 떠들고 있는 내용이라서 그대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저한테 어 시비를 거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주식회사 마리나 홀딩스에서 이제 근저당이 설정이 돼 있네요. 마리나 홀딩스가 수요를 했고 삼십일억 이천 백이십 퍼센트니까 음, 뭐 하여튼 뭐 한 약 삼십억 정도의 어떤 대출이 이뤄지게 있습니다. 아무튼 머리는 잘 쓴 것 같네요. 일단 나중 개별 등기가 우선입니다. 개별 등기가 되어야 될 거고요. 어, 자, 하나하나 이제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재건, 재건축 아파트 소유자는 아파트를 신청하고 재건축 상가 소유자는 상가를 신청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재건축은 조합자 합의가 우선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하고 달리 어, 사적 자치의 원리를 좀 적용해줘요. 그래서 조합이, 조합은 전원의 동의를 만약에 받게 되면 재건축에 대한 분양 신청 기준이거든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시행령입니다. 아까 육십삼 조입니다. 시행령에 보면 조합이 조합원 전원의 동의를 받아 그 기준을 따로 정하는 경우에는 그 기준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재개발하고 재건축은 좀 다르죠. 재개발하고 재건축은 토지 등 소유자도 다릅니다. 재개발은 토지하고 건축물만 각기 갖고 있어도 되는 거고, 재건축은 건축물하고 부속토지는 한 몸입니다. 네, 쉽게 말해서 보통 재건축은 아파트 공동주택 지역에만 재건축이 이제 진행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는 밑에 있는 대지 지분을 갖고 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부대복리시설의 소유자에게는 부대복리시설을 공급해라 이래놨습니다. 부대복리시설, 그러니까 상가를 이야기합니다. 상가 부속토지까지 포함이죠. 상가의 소유자에게는 상가만 공급을 해라 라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단 다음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일 주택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해놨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뭔가 하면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입니다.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이라는 것은 재건축 정비 사업에서 상가를 소유한 조합원이 아파트 분양을 받을 수 있는지를 사실상 정하는 비율이에요. 어, 그래서 보통 조합이 정관에서 그 비율을 일 이하로 이제 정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상가 소유자도 반대를 하게 되면 어, 재건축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보통 상가를 소유하고 있는 분들의 감정평가 가액이 상당히 낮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한테 혜택을 좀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을 정합니다. 그래서 법에는 다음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일 주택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해서 어, 예외적인 사항들을 만들어 놨는데, 요 가, 나, 다가 거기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 보시는 분들도 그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어, 쉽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상가의 소유자의 공급 기준을 보시게 되면 제가 강의하는 내용을 좀 가져왔습니다. 원칙은 주택 외의 소유자, 어, 주택 외의 소유자. 그럼 상가를 가지고 있는 거겠죠. 재건축은 크게 어, 아파트와 상가입니다. 어, 주택 외의 소유자는 상가를 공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유자 전원의 동의를 받아서 그 기준을 따로 정하면 그 기준에 따르겠다고 했지만, 어, 뭐 우리나라가 뭐 공산주의도 아니고 그 백 퍼센트 동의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예시적인 어떤 그런 내용이라 이래 보시면 되고, 예외적으로 일 주택을 공급을 하는 사항이 있는데, 이 일 주택 공급 사항 중에서 상가를 건설하지 않아야 하는 경우와 상가를 건설하는 경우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럼 대우 마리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가를 당연히 건설하겠죠. 어, 상가를 건설하게 됐을 때 두 가지 요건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존 부대 복리시설의 가액, 그러니까 상가의 감정평가 가액을 말합니다. 그러면 아까 그 세 평짜리의 대지 지분을 갖고 있는 그 상가가 감정평가가 과연 얼마가 나올 것인가, 어, 얼마가 나올 것이라는 건 제가 감정평가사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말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보통 그런 것들을 어, 본다고 하면 한 오천만 원 정도 나올까요? 예, 그 정도 뭐 나오겠죠. 예, 뭐 더 이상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오천만 원 정도 나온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천만 원 정도의 가액에서 분양받는 부대복리시설의 추산액, 거기서 지어지는 상가의 최소 어, 분양 단위의 규모 추산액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대우 마리나가 재건축이 이루어졌을 때 어, 거기에 지어지는 게 최소 거기에 평당 뭐 한 이천에서 삼천, 삼천 정도는 하지 않겠습니까? 삼천 정도 하면 최소한 뭐 네 평 이상은 하거든요. 그럼 일억 이천입니다. 아, 일억 이천으로 해서 조합원 분양가가 정해질 건데, 그러면 쪼개짓던 상가의 감정평가를 넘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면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 아무리 정해본들 어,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분양 아파트 최소 단위 규모 추산액이, 아파트가 만약에 거기가 스물네 평이 지어지게 된다고 했을 때 어, 조합원 분양가가 최소한 뭐 천오백 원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기 천오백 하면 삼억 육천이죠. 삼억 육천에 어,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을 영 점 이 정도 한다 라고 하면, 과연 상가를 건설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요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에 의해서 기존 그 상가의 평, 감정평가액이 어느 정도 규모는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그 규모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잘못하게 되면 그 사람들은 아파트를 신청할 수가 없을 거고, 저는 또 걱정이 되는 거는 상가도 신청도 못할 수도 있어요. 음. 너무 작은 물건은 그 도시정비법에는 현금청산할 수 있도록 임의규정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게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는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아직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왜냐하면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조합이 결성이 되면서 그 조합이 판단하겠죠. 예, 그런 내용입니다. 어, 여기도 적어놨네요. 재건축 아파트 상가 소유자도 조합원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후 분양 신청 자격도 주어집니다. 하지만 분양 신청 과정에서 재건축 상가 소유자는 아파트 소유자는 다른 관리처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맞습니다. 예. 재건축 아파트 상가 소유자는 아파트 입주권을 받는 것은 정관 등으로 비, 정하는 비율에 따라서 결정이 되죠. 예. 그래서 정관에서 정하는 산정 비율이 보통 어, 그 비율을 일 이하로 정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보통의 재건축인 경우에는 상가를 가지고 있는 어, 토지 소유자한테도 좀 혜택을 주기 위해서 어, 낮출 수 있습니다. 낮출 수는 있는데 보통 어, 많이 낮춘다 하더라도 어, 여기 있네요. 조합으로 정한 산정 비율 예시, 어, 예. 최고 뭐 많이 낮춘 데서는 영 점 일입니다. 영 점 일인데 이건 특별한 케이스고 보통 이, 영 점 삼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아까 말한 대로 어, 아파트가 지어지는 최소 분양 단위가 어, 스물네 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조합원 분양가 천오백만 원 하면 이십사 곱하기 천오백이죠. 천오백만 원. 그럼 삼억 육천. 삼억 육천에 만약에 제일 작게 해서 삼천육백만 원 이상, 삼천육백만 원 이상이 나오게 되면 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분양받는 부대 복리 추산액이 요것보다 큰 상태에서 어, 정관 등으로 정하는 비율에 정하는 최소 분양 단위 규모 추산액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 안 될 가능성도 있죠. 예, 요, 요 부분은 어, 뭐 좀 판단해 봐야 되고요. 미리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질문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어, 질의 답변지 형식으로 이렇게 어, 만들어 놨는데, 재건축 상가 소유자는 아파트 입주권 받을 수 있을까? 이래놨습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어떤 어떤 요건을 충족하면 이제 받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조금 전에 설명드렸고, 각 동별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동의와 주택 단지수 전체 구분 소유자의 사분의 삼, 토지 면적의 사분의 삼, 이렇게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서 조합을 결성을 하는데, 백칠십오 개 호실 중 지하상가 백이십삼 개 호실이 상가수의 칠십 퍼센트가 넘으므로 대우마리나 전체 재건축은 지하상가주 백이십삼 명의 동의 없이는 불가하며, 향후 지하상가주 백이십삼 개 호실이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예정임. 이 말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건축 추진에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기 전에 만약에 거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가야 된다고 하면